우리 친구들이 너무 도전적이에요.
네.
<laughs> 모든 걸 도전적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다 불안합니다.
네.
빵빠레 나오는 게 왜 싫으십니까?
아, 너무 웅장하게 뿜뿜.
사실 저도 유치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 베이브복스래?
<laughs> 네, 베이비복스.
베이브복스래요.
아, 제가 베이비복스라고 읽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걸. 참나 이 친구들 정말.
얘들아.
자, best of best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가 내드리는 질문에 해당된다고 생각하는 멤버 이름을 외쳐주시면 돼요.
아, 예.
사정없이.
네.
물론 그게 본인일 수도 있고 다른 멤버일 수도 있겠죠.
더 떨려. <laughs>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자, 연습입니다. 만약 이구동성으로 크게 대답을 못하면 4집은 다 솔로입니다.
네.
<laughs> 자, 베이비복스 멤버 중에서 가장 먹을 걸 밝히는 사람은 하나 둘 셋!
네. 이지.
이진.
<laughs> 이거 마냥 불안하다 그랬잖아.
자, 4집까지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좋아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하겠어요. 베이비복스의 best of best.
네.
아, 본인들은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요.
그럼 없어요.
아예 없어요. 네.
왜냐면 질문이니까.
네.
자, 베이비복스 5분은 다 부지런해 보여서 건강 관리도 잘하실 것 같은데 베이비복스 멤버 중에서 가장 근육질인 멤버는 하나, 둘, 셋!
<laughs> 네. 네. 가냐? 심은진!
의외입니다. 아니, 어째서?
아니, 제가요 옛날에 이렇게 춤을 이렇게 베이복스 들어오기 전부터 춤을 많이 배웠어요.
네.
근데 그때 춤 가르쳐 주시던 분이 이렇게 체력 단련을 시키신다고 팔굽혀펴기를 시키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아직도 알통이 이렇게, 아니 지금 만져보면 이렇게 없는데요.
네.
이렇게 힘을 딱 주면 이렇게 딱.
우리 은진 양이
예.
보기와 또 다르네요.
네.
뭘. <laughs> 자, 두 번째입니다.
네.
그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세 번째요.
두 번째예요.
네.
아까는 연습 문제였잖아요.
아.
자, 베이브복스는 멤버 한 분 한 분이 다 마르셔서 굉장히 몸이 가벼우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안 그런 것 같은데? 잘못 썼어요, 작가 언니.
아,
잘못 썼네요. 베이비복스 멤버 중에서 가장 입이 가벼운 사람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입.
입이 가벼운 사람?
의미가 어렵다니.
입이 가벼운 사람.
입이 가볍다는 게요.
뭐예요?
아, 알았어요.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
스피커요?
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윤은혜.
네?
막둥이!
제일 말이 많잖아요.
말이 많아서
네.
네.
입이 가볍다는 그런 뜻은 몰라요, 잘?
아이고. <laughs>
그 뜻은 알겠는데요.
네, 그런 사람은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차마 얘기를 못 하겠는 건 아니고?
네.
아유, 절대로 없죠. 미연아, 은진아.
근데 없어요? <laughs> 아, 그래요.
없어요, 저희는.
희진 언니? <laughs>
솔로가 될 것 같네요.
그래. 은혜 양, 아무래도 은혜 양이 아직 막내니까.
약간 조잘조잘조잘만.
자랑 그죠? 학교 가서 막 얘기하고 누구 만났어요? 뭐 어머 태연 오빠, 어머 어머 얼굴 크더라 막. 그지? 그런 얘기하고.
네.
그래, 맞아. 그럴 것 같아. 자, 마지막이에요. 베이비복스는 무슨 나 지금 베이비복스 앞에 두고 나 유치원생 하고 있는 것 같아.
네.
자, 정신 차리고. 베이비복스는 보면 볼수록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랩도 잘하고 정말 굉장합니다.
네.
자, 베이비복스 멤버 중에서 가장 잡기에 능한 멤버는 잡기.
잡기요?
잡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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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희진이.
잡기가 뭐예요? 잡기가 뭐예요?
잡기라는 게 뭐,
여러 가지 다재다능하다고요?
여러 가지 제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잡기? 그럼 잡기라 그래서 잡기라는 뭘 귀신 잡는
그래요. 그래요. 잡기 그래. 자, 됐죠? 하나, 둘, 셋.
희진이 언니요.
오, 희한하네요. 무슨 재주가 있길래?
아, 그러니까 재주기보다는요.
네.
말을 잘해야 말을.
약간 어디 가서든 잘 어울려서 좀 노는 편이에요.
어디 가서 이렇게 잘 어울려서 뭐 따로 뭐 이렇게 성대모사나.
네. 모사요?
맞아요. 성대모사라고 하는 거예요.
성대 묘사 아니에요?
아, 이 친구들이.
네. 아까 그러셨죠? 도전적이라고.
아, 성대모사.
성대모사. 네.
묘사라고 하는 게 아니고 성대모사라고 하는 거예요. 어때요?
아, 예.
그런 거
약간 뭐 솔직히 그렇게 그런 거 뭐 <laughs> 그런 거 잘하는 건 아니고요.
모창이나 뭐. 네. 조금 해요?
그냥
잘해요.
뭐 어떤 걸 잘하죠? 네?
무서워요, 그러니.
뭘 잘해요?
노래요.
노래?
네.
모창 말고?
자기 필대로.
제 필대로 제가 혼자 노래 불러요.
아, 자기 필대로?
네.
그건 저도 해요.
<laughs>
내 필대로 내 노래 <laughs> 내가 마음대로 그건 누가 못해. 어? <laughs> 그렇죠?
네.
아, 해요, 못해요. <laughs>
왜 이렇게 구박을 하세요 또?
자, 나 정말 원래 웬만하면 잘 안 시키거든요. 여지껏 내가 저기 DJ 하면서 뭘 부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자, 오늘 내가 듣고 갈 거야. 듣고 보낼 거야. 자,
부분이 빨간 티브.
뭐 할 줄 알아요? 성대모사? 모창?
아니요, 그럼 못한다고요.
근데 왜 잡기에 능하다 그랬어요?
아, 언니가 저런 목소리가 내면서요. 막 혼자 얘기하고 혼자 이렇게 우리 분위기를 되게 많이 띄워줘요. 막
그럼
아,
우리 힘들고 때.
오빠는 잡기 뭐 있으신데요?
저는 잡기에 능하질 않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전혀 그런 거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냥 아무데나 그냥 아무데나 가서 잘 놀고 잘 분위기 맞춘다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아유. 자, 드디어 울었습니다. 자, 베이비복스의 Best of Best를 통해서 별로 알아본 건 없지만
네.
정말로 여지껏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알아본 거 없는 팀은 <laughs> 오늘 처음입니다.
아니요, 앞에서 오빠가 다 이미 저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그랬나요?
랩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아, 그렇군요. 그래, 제가 그런 망발을 했어요. 자, <laughs> 베이비복스 아무튼 그 정말 각자의 그 개성이 강하다는 거, 어? 그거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느낀 것 같습니다. 자, 베이비복스가 그 중국에도 진출을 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네.
네. 11월 정도, 10월 이후에 중국을 진출할 예정이에요.
중국, 그럼 지금 막 준비를 하고 있겠네요.
네, 서서히 준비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도 되게 많이 긴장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많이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럼요. 많은 분들이 아마 응원을 해주실 거라 믿죠. 저도 응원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자, 정말 잡기 있는 거군요. 금방 따라하네요. 자, 앞으로 우리 그 베이비복스는 이러한 그룹이 되겠다.
네.
이런 가수가 되겠다.
저요? 잡기에 능한 가수가.
<laughs> 그것도 괜찮아요. 잡기에 능한 그룹으로 남겠다.
잡기가 많다는 건요.
재주가 많다는 거예요.
예, 연예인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가수이기보다도. 네.
뭐, 대충 3개 드릴게요. <laughs> 자, 우리 앞으로 활동 계획이 있다면 짧게 얘기를 좀 해주시죠. 중국 진출도 말고 뭐 콘서트나.
네, 저희 이제 아니, 콘서트는 아직 하고 싶은데 아직 계획은 없고요.
콘서트 있습니까? 네.
지금 아직까지는 킬러 저희 후속곡 발표했거든요.
킬러.
네.
킬러, 킬러.
그거 우선 사랑 받으려고 열심히 열심히 방송할 거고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저희 11월 달 이후에, 아, 10월 달 이후에 중국 진출하고 그러는 거, 거기에 지금 모든 몰두를 하려고.
연습하고.
예.
중국 진출로.
예, 많이 응원해 주세요.
네, 그럼요.
예.
자, 오늘 베이비복스와 함께한 시간 정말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뭐 무슨 시간을 가졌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한 번 더.
<laughs> 아니, 정말 정말 깜짝 초대석이었어요. 눈 깜짝할 새에 끝나버렸습니다. 뭘 멤버 이름 설명하는 것밖에는 전혀 없습니다. 이분들에 대해서. 자, 아무튼 <laughs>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자세하게
아니에요. 아, 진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죠?
네.
네.
아니면 남아있든지 끝까지.
예, 그렇게 할게요.
<laughs>
오늘 차태현과 이지.
자, 아무튼 그 베이비복스의 Missing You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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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ssing You 들으시면서 작별을 해야겠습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네.
네.
네, 저희 너무 즐거웠어요.
저희도 즐거웠어요.
재밌었죠?
네.
재밌었죠?
네.
원래 이렇게 해야 돼요. 라디오는, 그죠? 정신없이 재밌게.
네.
일하는 것 같지 않게, 그죠? 네. 자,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